갤러리 도어에서는 작가 홍지의 Emoji 아트, 이모지로 바라본 미술사전을 선보입니다. 홍지 작가는 전통적인 미술 재료뿐 아니라 거울, 카페트, 과자, 장난감 등 다양한 재료와 표현 방법을 활용하여 예술과 사물의 개념을 전복하고 확장하는 예술적 시도를 진행해 왔습니다. 작가의 이번 전시는 디지털 문자인 이모지를 텍스트가 아닌 그림의 수단으로 사용하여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는 서양 미술에서 당대의 표현 방식을 전복시킨 중요한 작품들을 선택해 이모지로 재해석한 작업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표현 수단인 이모지가 작가의 작품의 재료가 되어 현대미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실험합니다. 이모지 작품들은 전자 단말기의 스크린을 연상시키는 엘이디를 이용하거나 전통적 미술 재료인 종이 위에 표현하여 시대순으로 전시하였습니다.